안녕하세요. 뚜이의 비트코인 투자입니다. 어제 새벽부터 반등을 시작해서 지금 전 고점을 뚫었는데 이만 삼천, 이만 사천이백 불 자리죠. 지금 뚫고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. 어, 이제 다음 목표가를 보자면 한 이 정도? 이만 팔천 불, 이만 칠천팔백 불 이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계속 쭉쭉 올라갈지 아니면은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목표가는 이만, 아, 이만 육천육백 불 정도 되겠구나. 이만 육천육백 불 정도 여기 저항받, 지지받았다 깨진 자리죠. 이제 여기를 목표로 하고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네 시간 봉을 한번 보면요. 열려있죠, 하늘이. 이제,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겠죠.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이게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거래량도 터지고 이제 이평선도 이제 이, 약간 이평선에 저항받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회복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